구해주면 돼요. 뭔지 알겠니? 그냥 이것만 조심하면 되겠다. 이런 경우만 주의해서 봐라. 됐어요? 됐지? 이게 바로 합성함수의 극한이었다. 그래서 문제는 풀어보면 돼. 자, 봅시다. 넘어가서 저기 그 40번 같은 거 많이 나와. 여기 38번, 39번 같은 거 여러분들이 쭉 보면서 하면 돼요. 그래프가 없다면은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좋지. 아무래도 이제 합성함수 그래프 같으면은 그래프가 없다면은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좋아요. 40번은 얘는 진짜 얘는 정말 많이 나오거든. 모의고사 예전에 한번 나오고 나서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거는 실수만 안 하면 되는 거야. 보자. 2배 limit t가 무한대로 가는데 이때 f 해주고, 자, t 빼기 1, t 더하기 이거 하나만 할게. 하나만 할게요. 그럼 일단 이 안에 있는 거를 물론 내가 딱 생각해서 해도 돼. 근데 그러면 거의 실수를 해요. 거의 실수하니까 이거를 몫과 나머지로 고쳐서 풀어라 그 말이야. 자, t가 무한대로 갈 때 f 해주고 몫과 나머지로 고치니까 1 더하기 자, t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이해가? 그지? 자, 그럼 다 했네. 그럼 자, t가 무한대로 가면은 얘는 일단 뭐로 가돼요? 얘는 0이 되겠죠? 그럼 얘는 전체 이 f 안에 있는 건 1로 가긴 간단 말이야. 그지? 1로 가지? 1로 가는데 얘 부호가 중요하다고. 얘는 0이 아니지? 0으로 다 가지, 그치? 근데 얘 부호는 뭐야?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그치? 알겠어요? 그럼 이건 굳이 다 했으면 어떻게 쓰냐? 2배 limit 안 쓰고 이 안에다 쓸게 내가. 자, f 해주고 어떻게 1에 대한 좌극한이다 라고 표현해도 되겠다 이 말이야. 다시 말해서. 알겠어? 왜 얘가 음수잖아. 그래서 1보다 조금 작은 값이다 이 말이야. 이해가? 그래서 이렇게 표현 안 할게요. 그냥 limit x가 1에 관한 좌극한 fx요 이렇게 써도 같은 말이다. 이해갔어요? 됐어? 왜 이거 전체를 내가 x로 봤을 때 이거 안에 있는 거 x로 보게 되면은 얘는 1보다 조금 작은 값이잖아. 알겠지? 그래서 이 그래프 상에서 1에 관한 좌극한 구해주면 돼요. 알겠어요? 그럼 2가 되니까 이 문제에서는 4가 나오겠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 똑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도 해주면 되겠다. 뭔지 알겠어? 그치? 이게 바로 합성함수 극한이에요. 즉 fx에서 이 안에 있는 게 다시 말하자면 안에 있는 게 어떤 식으로 딱 나와 있잖아? 그럼 여러분들 함부로 거기다가 뭔가를 하면 안 돼. 얘가 어디로 어떻게 다가는지 봐야 돼요. 항상. 뭔지 알겠어? 됐지? 이렇게 보면 되겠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자. 저기 저 뭐야, 얘는 섭섭한데 가우스 너무 쉬운데? 아무튼 저기 41번을 풀어보세요. 41번을 두 개 풀자. 39번하고 41번을 푸세요. 39, 41. 두 개는 풀어야지. 대충 알겠지. 뒤에 뭐 해줘야 돼.
그러니까 저기서는 그냥 1 플러스 t 1 플러스 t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3을 그냥 전체를 x로 치환하는 거야.
응. 어디가?
그러니까 그냥 f에서 괄호 열고 안에 들어가는
아, 이거 아니고? 나 이거 X로 본 거야.
그걸 다 x로 그냥 보는 거죠.
X로 본 거야.
근데 저게 1로 가긴 가는데 1보다 약간 작은 값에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본 거야. 그런 의미.
그리고
응.
X의 절대값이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얘? 얘는 근데 어차피 양수지. 그럼 너 저봐. 0에 대한 우극한이죠? 어? 0에 대한 우극한이죠? 0에 대한 우극한인데 0에 대한 우극한 잠깐 따로 할게. 우극한 하면은 절대값 어떻게 돼? 0으로 가긴 가는데 양수지. 그럼 얘도 0에 대한 우극한. 그치? fx잖아. 0에 대한 우극한일 때 이거 뭐가 돼? fx가 되지. 그지? 그럼 limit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 되면은 fx라고 보면 되지.
마이너스.
뭔지 알겠지? 이해가요? 근데 f-x는 또 헷갈리는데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 이건 이렇게 봐야지. 굳이 식을 쓰면 이렇게 해서 얘는 f 빼기 x다 이렇게 쓰는 게 맞거든. 맞는데 좀 뭔가 헷갈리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맞아. 근데 이걸 네가 바로 보면 좋은데 보기 힘들잖아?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x는 불편하지. 그럼 치환.
그러니까
마이너스 x t로 치환해. 그럼 이것도 바뀌어야 돼.
아니
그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은 절대값에서 보이지. 아주 쉽게 생각해. 쉽게 생각하면 얘는 우극한으로 오든 좌극한으로 오든 항상 0에 대한 우극한이야. 왜? 절대값에서 좀 보이는 거잖아. 이렇게 오든 이렇게 오든 0으로 가긴 가는데 범위가 좀 크잖아. 이해가? 그럼 이 값은 뭐야? 이건 바로 그냥 좌극한으로 가든 우극한으로 가든 항상 limit x가 0에 대한 우극한 fx랑 같은 거야. 이해? 절대값이야. 양수일 거 아니야. 이해가지? 그럼 fx 0에서 우극한이니까 0. 0 맞네?
근데 F 마이너스 X가 그래프 어떻게 그려요?
뭐 아니. 아, 이건 근데 물론 마이너스 x는 y축 대칭이야. 근데 그거 생각하면 아, 안 돼. 시험 때 그렇게 푸는 건 아니야. <laughs> 그리고 너 그거 난리 나 진짜.
마이너스
이런 문제 풀 때는 그냥 바로 지금 선생님이 하듯이 이게 제일, 제일 좋은 방법이고, 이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마이너스 않
즉 대수적으로 딱 갔을 때 얘가 어차피 0으로 가긴 가는데 0보다 좀 큰 값으로 가겠네. 좌극한 5가 되고 우극한 5가 얼마네. 이해가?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그럼 여기까지 그래 하자. 어? 이렇게 한다면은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서 하는 게 그나마. 그럼 x가 0에 대한 좌극한이면 t는 뭐가 돼? 0에 대한 우극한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도 0에 대한 우극한이 돼. 똑같아지. 뭔 말인지 알겠지?
180.
그냥 이런 게 막 돼야 돼.
2,
이거? 다 해봐야지. 그러니까 잠깐만, 이거는 근데 뒤에 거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fx0은 저거를 붙이면 합성함수, 그치? F0, F1 0이고 F0 0이고, 그치? 어? 아, 잠깐만, 내가 좀 잤는데 뒤에 요거 가서 느낌상 이거 요거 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는 그거 이후에 다 해야 돼.
8.
극한에서만 연속함수 나올 거야, fx가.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거는 뒤에 있는 내용 거지, 그냥.
합성도 있잖아요.
응?
합성이, 아, 합성이 아니라.
합성함수 나오긴 나오는데 이거 근 판정 때문에 이거 뒤에 있는 거 로 푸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냥 이거 고쳐줘야 돼, 그냥. 일단 알았어? 약간 맛있어? 오케이. 이거 이해가?
네?
이거 이해가?
이거요?
응.
잘
까먹었어요. 이거 뭐야? t가 무한대로 가지.
네.
그럼 이게 뭐가 돼? 0이 되거든.
아, 네.
성적이 무한대 0이 되지, 그치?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성수잖아. 근데 마이너스니까 얘는 0으로 다가가는데 0이 되는 건 아니고, 어?
네.
음수라고. 조금 음수, 조금. 그래서 얘는 이 자체는 다시 말해 1 좌극한이야. 1보다 좀 작은 값이지, 그치? 이게 0인 0인데 0으로 가는 것 뿐이지 0보다 0은 아니잖아, 그치? 아주 작은 걸 뺀 거야, 얘가. 이해가? 그래서 다시 쓰면 얘는 1 빼기 t 빼기 2분의 3이잖아. 그럼 얘 0이지. 그치? 그럼 양수잖아, 얘. 1에서 양수 조금 뺀 거지, 얘가. 그러니까 1에 대한 좌극한을 보자 그 말이야, limit 자체가. 그럼 얘는 다시 말해서 뭐야? limit x가 1에 가는 좌극한 fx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갔어?
네, 이해갔어요.
뭔지 알겠지? x는 2가 되는 거. 얘도 똑같이 풀어. 풀었어?
쌤, 저 이거 지금 그 GX가 극한값이 아니면 어떻게 나와요?
어디가?
G.
GX 그런 거 없으면 뭔 소리야? 0에 대한 좌극한 따로따로 봐야지.
아,
어.
그치.
응.
limit에서 여기 안에서 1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결정해 주는 거예요.
어떤 거요?
이 안에서 이 값이 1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봐야 되는지.
응. 그지? 얘가 합 값이 아니라 그냥 다 가는 거잖아. 이게 계속 합성함수야. 근데 이거를 20으로 보면 힘드니까 100% 실수하거든. 그럼 분리시키는 게 편해. 이런 거는 1 더하기 해서 저런 식으로 고쳐. 저렇게 하는 게 편하거든.
원래는 그냥 이거 그냥 1로 보고 그냥 상관없는 거예요.
아니, 아, 큰일 나. 그럼 큰일 나지. 왜냐면 X 자체가 그 안에 있는 게 변하는 거거든. 이게 극한. 여기서 말하는 자 t가 무한으로 가지.
근데 만약에 limit가 안에 있으면 그러면
아, 다 그치. limit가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아, 네.
뭔지 이해가지? 그거 실수하면 안 돼. 알겠지? 이게 내가 보니까 너희가 아예 모르는 건 아닌데 조금 조금 조금씩 이게 뭔가 비어있지?
기억이 안 나.
<laughs> 그치? 그거 채워놔야 돼. 문제 풀면서 조금 조금씩 그 비어있는 거를 아주 매끄럽게 딱 다 채워놔야 돼요. 안 그러면 실수하는 거야 이제. 문제 풀다가. 그리고 계속 풀어야지만 이게 긴가민가 하거든. 나도 헷갈릴 거야. 아, 이게 이거였나? 그러니까 중요한 건 시험 때가 중요해. 시험 때가. 아무튼 풀었어요? 질문 있어? 자, 합성수극한 알겠니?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네. 아, 잠깐만, 얘가 좌극한이 어디 있더라? 우극한가 보다? 아, 잠깐만요. 자, 넘어가세요. 넘어가서 여기도 뭐 할 거는 많긴 많은데 중에서 두 개 정도 보자. 아, 시험이.
오늘 시험 안 보죠?
저 아무나 진도나 나가요.
안
아, 근데 진도를 나갈 때 나가는데 시험이 딱 끝나면은 시험 남으면 무조건 시험 못 봐.
근데 오늘 일찍 보내주시면 안 돼요?
안 돼, 시험 보내줄게.
어제 이제 시험도 끝났는데.
진도 나가면 안 돼요. 안 돼.
야, 끝났는데.
숙제 막 쌓이잖아. 야, 방학하기 전부터 숙제 쌓이면 어떡해.
숙제 내주세요.
뭔 소리야, 저건 또.
죄송해요, 진도 나가요.
아니, 내가 봤을 때 너희가 여유 있을 그런 심적인 여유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다음 주 한 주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번 주.
진짜 너희가 알잖아, 그치? 좀 생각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기간이 다음 주 한 주밖에 안 남았어.
아.
방학 시작하면은 아, 그때는 뭐 그냥 정신없죠 그냥. 자, 42번 봐봐. 42번 보세요. fx. 얘가 42번 보면은 얘도 그냥 푸는 이유가 딴 건 아니고 표현법 때문에 풉니다. 이렇게 보면 돼요.